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친절한 회계 선생님 회원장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104회 전산회계 1급 기출문제 풀이 진행하겠습니다. 이론 문제 먼저 볼게요. 1번 기말재고자산 단가 결정 방법이 아닌 것은, 단가 결정 방법은 개별법, 선입선출, 후입선출, 총평균, 이동평균법 이렇게 5가지가 있죠. 여기에서 연수합계법은 감가상각비 계산하는 방법으로 아니니 답이 3번이 되겠네요. 2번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의 금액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은 현금, 보통예금, 당좌예금, 그리고 현금성 자산 이렇게 되겠죠? 여기에서 현금, 그리고 우편환 증서도 현금, 그 다음 보통예금, 그 다음 당좌예금 이렇게 금액들을 다 더해주시면 되겠네요. 100만원 더하기 5만원 더하기 50만원 더하기 40만원. 그러면 답은 195만원 2번이 되겠습니다. 3번 유형자산 취득 후 지출과 관련하여 성격이 다른 것은 수익적 지출인지 자본적 지출인지 구분해 주시면 되는 문제인데요. 1번 같은 경우 엘리베이터 설치는 자본적 지출에 해당하고 2번은 도색 작업은 수익적 지출, 3번은 원상회복을 위한 수선은 수익적 지출이죠. 4번의 부속품 교체도 수익적 지출이네요. 그러면 1번이 혼자 자본적 지출이라 답이 되겠죠. 무형자산과 관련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잘못된 건 2번인데 여기에서 사업 결합에서 발생한 영업권은 포함을 하죠. 내부에서 창출한 영업권은 포함하지 않고 외부에서 사업 결합 등으로 발생한 영업권은 무형자산으로 인식을 합니다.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네요. 5번 유가증권의 취득원가 및 평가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단기매매증권은 공정가치로 평가를 하고 평가손익은 단기 손익으로 인식을 하는 게 맞죠. 그리고 매도가능증권은 시장성이 있는 경우 공정가치로 평가를 하고 평가손익을 단기 손익이 아니라 기타 포괄손익 누계 계정 과목으로 인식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단기매매증권 취득부대 비용은 발생 즉시 900번대 영업 외 비용으로 처리를 하고 만기보유증권은 취득원가에 가산을 하니 올바른 표현이 되겠네요. 6번 자기주식 거래와 관련하여 자본 항목의 성격이 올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자기주식 처분 이익은 자본잉여금이죠. 그리고 자기주식 처분 손실은 자본조정이죠. 그리고 감자 차익은 자본잉여금이고 감자 차손은 자본조정이 맞으니 답은 4번이 되겠네요. 7번 상품 매출 원가를 계산하고 이에 대한 회계 처리로 옳은 것은, 매출 원가를 계산하려면 상품 T계정을 그려주시면 되겠죠. 여기에서 기초상품 차변에 1,000만 원, 그리고 당기 순매입액을 차변 밑에 적어주셔야 하는데 당기 상품 매입액은 500만 원, 그리고 매입 관련된 매입 에누리 환출 금액은 빼고 적어주셔야 되겠죠. 즉 500 빼기 70만 원은 430만 원이라고 적어주셔야 되겠네요. 기말상품 재고액은 400만 원, 차변 합계 대변 합계 같아야 하니 대변의 위쪽에 오는 이 매출 원가의 금액은 1,030만 원이 답이 되겠죠. 그래서 금액은 1,030만 원이고 회계 처리는 상품 매출 원가를 계산했을 때 대변의 상품 그리고 차변의 상품 매출 원가 이렇게 2번과 같이 회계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8번 다음 중 거래의 8요소와 그 예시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을 물어봤죠. 하나씩 회계 처리해 볼게요. 신용카드 연회비 10,000원이 신용카드로 결제되었다. 그러면 차변의 수수료 비용, 비용 발생이죠. 그리고 대변에 카드로 결제하면 돈이 아직 안 나갔으니 미지급 비용 또는 미지급금이라고 하는 부채를 증가시켜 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적절하지 않은 게 1번에 바로 나왔네요. 그리고 2번은 결산이자 100만 원이 입금되다. 보통예금으로 들어왔으면 차변의 보통예금, 대변에는 이자 수익. 그래서 자산 증가, 수익 발생 맞고, 원재료 2천만 원을 외상으로 구입했다. 차변의 원재료, 대변의 외상매입금, 자산 증가, 부채 증가 맞네요. 그리고 외상매입금 1,000만 원을 신용카드로 결제했다. 그럼 외상매입금 감소니까 차변의 외상매입금, 대변의 카드 결제면 외상매입금 신용카드사로 거래처를 걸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4번도 맞네요. 답은 1번입니다. 다음 중 제조원가 명세서에서 확인할 수 없는 것은 여기에 기말 제품 재고액은 제조원가 명세서가 아니라 손익계산서에서 볼 수 있죠. 답은 4번입니다. 10번 원가의 분류 방법과 종류가 잘못 짝지어진 것은 행태에 따라서 분류를 하는 건 변동비, 고정비, 변동원가, 고정원가 맞죠? 통제 가능성에 따라 분류를 하는 건 통제 가능 원가와 통제 불능 원가로 구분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2번이 답이 되겠죠. 11번 기초원가와 가공원가를 계산한 것으로 옳은 것은 우리가 제조원가 3요소에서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제조간접비 이렇게 있을 때 직제와 직노를 합한 걸 기초원가 또는 기본원가, 직노와 재간을 합한 걸 가공원가 또는 전환원가라고 부르죠. 그러면 기초원가와 가공원가를 계산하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기초원가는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이 두 가지를 합한 금액, 즉 30만 원이 답이 되겠네요. 그리고 가공원가는 직접 노무비와 나머지 간접적으로 들어가는 이 비용들, 제조간접비를 다 합한 금액이 되겠죠. 20만 원 더하기 5만 원, 10만 원, 5만 원 하면 40만 원이 답이 되겠네요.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12번 예정 배부율은 기계작업 시간당 80원이고 실제 기계작업 시간이 5만 시간일 때 제조간접비 배부 차이가 13만 원 과대 배부인 경우 실제 발생액은 얼마인가 라고 물어봤는데 우리는 정상개별 원가의 식을 알고 계시고 대입을 해보시면 구할 수 있습니다. 먼저 예정 배부율을 구하고 그 다음 예정 배부액을 구한 다음 배부 차이를 구하는 게 정상개별 원가의 계산 순서이죠. 그러면 문제에서는 지금 이 예정 배부율을 기계작업 시간당 80원이니 80원 기계작업 시간 이렇게 적어주시고 예정 배부율을 줬으니 예정 배부 구해보면 되는데 예정 배부액은 실제 조업도 곱하기 예정 배부율이죠. 여기에서 실제 조업도는 실제 기계 작업 시간, 기계 작업 시간이 조업도가 되겠죠. 그래서 5만 시간 곱하기 예정 배부율 80원을 하면 400만 원이 나오겠네요. 예정 배부액이 400만 원이고 배부 차이가 13만 원 과대 배부가 됐을 때는 과대 배부라고 하는 건 내가 원래 금액보다 더 많게 배부를 했다는 거죠. 즉 예정 배부액이 더 크다는 건데요. 그러면 400만 원 빼기 실제 발생액을 X라고 했을 때 X를 하면 13만 원이 나온다는 거고 400에서 빼기 13만 원을 하면 실제 발생액이 나오겠죠. 그래서 387만 원. 답은 2번이 답이 되겠네요.
13번 부가세법상 재화의 공급에 해당하는 것은 답은 2번인데 2번에서 사업에 관한 모든 권리와 의무 중 일부가 아니라 포괄적으로 승계하는 경우에는 재화의 공급으로 보지 않습니다. 하지만 일부를 승계하는 건 재화의 공급으로 봅니다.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죠. 14번 부가세법상 과세표준에 포함하는 것은 여기에서 공급에 대한 대가의 지급이 지체되었음을 이유로 받는 연체이자는 과세표준에 포함을 하지 않죠. 그리고 매출 에누리, 매출 환입, 매출 할인은 과세표준에 포함을 하지 않는 항목이죠. 그 다음 수입하는 재화에 대한 관세 가격과 관세 및 개별 소비세 이런 세금들은 과세표준에 포함을 하는 항목이죠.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네요. 15번 부가세법상 부동산 임대 용역을 공급하는 경우 전세금 또는 임대보증금에 대한 간주임대료의 공급 시기로 옳은 것은 이렇게 간주임대료의 공급 시기는 예정신고기간 또는 과세기간 종료일입니다. 답은 4번이 되겠네요. 104회 전산회계 1급 기출문제 실무풀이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회사 코드는 광주기계 8104인지 프로그램 우측 상단에서 확인해주세요. 1번에 1번은 거래처 등록 메뉴에서 추가로 등록하는 문제이죠. 거래처 등록 메뉴로 들어가 주겠습니다. 여기에서 일반 거래처 탭에 가장 밑으로 내려서 빈칸 클릭하시고 1001 엔터, 그리고 주식회사 주 보석상사, 그 다음 3번 동시 사업자 등록번호는 108-81-13579, 대표자 명은 송다린, 업태는 제조, 종목은 금속가공, 주소는 우편번호 입력 생략해도 무방하다고 했으니 검색하지 않고 직접 입력할게요. 경기도 여주시 세종로 14, 그리고 괄호 밑에 홍문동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 메뉴에 들어가서 적요를 입력하는 문제이죠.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 메뉴로 들어가 주시고 복리후생비 판매비와 일반 관리비, 즉 800번대 복리후생비를 찾아주셔야 하는데요. 컨트롤 F 누르고 복리후생비 엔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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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누르면 811번 복리후생비를 찾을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 대체 적요이기 때문에 오른쪽 밑에 있는 대체 적요의 빈칸 클릭해 주시고 숫자 3번 임직원 피복비 그리고 미지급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3번은 전기분 재무제표의 오류 관련된 문제이죠. 전기분 재무제표 수정하는 순서를 한번 적어볼게요. 재무상태표, 원가명세서, 손익계산서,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 다시 재무상태표, 재원, 손이재 이 순서대로 수정하면 되는데 문제에서 수정하라고 하는 부분은 외주가공비 제조 원가, 즉 500번대 외주가공비를 수정하기 위해서 원가명세서부터 수정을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원가명세서 먼저 들어가서 원가명세서에서는 외주가공비가 누락되어 있다고 하니 빈칸 누르고 F2번 누른 다음 외주가공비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고 금액은 550이죠. 이렇게 올바른 금액으로 변경된 당기제품 제조 원가를 손익계산서로 들어가신 다음 손익계산서의 매출 원가 클릭해 주시고 변경된 이 금액을 당기제품 제조 원가 이 금액에 이렇게 반영을 시켜주셔야 되겠죠. 클릭하고 80150 플러스 이렇게 8,015만 원 입력해 주시고 변경된 당기순이익을 다음 보고서에서 수정해 주셔야 되겠죠. 잉여금 처분계산서로 가셔서 불러오기를 누른 다음 전기분 손익계산서 당기순이익을 불러와 주시고 이렇게 변경된 당기순이익이 반영된 미처분이익 잉여금 금액을 확인하기 위해 밑에 내려놓고 전기분 재무상태표로 가셔서 2월 이익잉여금 금액을 미처분이익 잉여금 금액과 동일하게 수정해 주시면 되겠죠. 클릭하고 3,676만 원 이렇게 수정해 주시면 입력되어 있던 대차차익의 금액이 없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가명세서, 손익계산서, 그리고 잉여금 처분계산서, 재무상태표 이렇게 전기분 재무제표들을 순서대로 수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2번은 일반전표 입력 메뉴에 분개를 입력하는 문제이죠. 1번 7월 10일 날짜 입력해 볼게요. 날짜 변경 버튼 눌러주시고 7월 10일 날짜 입력해 볼게요. 서창상사의 외상매출금 1,000만 원을 서창상사가 보유하고 있던 약속어음 1,000만 원으로 배서양도 받다. 그러면 외상매출금이 있었는데 외상매출금을 어음으로 배서양도로 받은 거죠. 외상매출금을 회수받고 그 회수받은 대금을 어음으로 받은 거죠. 외상매출금을 회수받았으니 대변에 외상매출금 감소시켜 주시고 1,000만 원. 그리고 차변에는 어음을 받았으니 받을 어음인데 이 받을 어음이 서창상사의 어음이 아니라 서창상사가 가지고 있던 신흥기전의 어음이니 거래처 입력하실 때 신흥이라고 입력해 주셔야 되겠네요. 자, 분기 한번 입력해보면 대변에 외상매출, 외상매출금, 그리고 서창상사 금액은 1,000만 원, 차변에는 받을 어음, 받을 어음은 신흥기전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2번은 8월 8일이죠. 날짜 변경해 볼게요. 8월 8일. 지난달 근로소득지급액에 대한 원천징수세액인 예수금 22만 원 중 20만 원은 보통예금으로 납부하고 나머지는 현금으로 납부하였다라고 이야기하네요. 예수금이 발생했을 때는 대변의 예수금 이렇게 발생하는데 해당하는 금액을 납부할 때는 차변의 예수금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보통예금으로 납부했으니 대변의 보통예금, 그리고 현금으로 납부한 금액은 현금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네요. 입력해보면 차변의 예수금 금액은 22만 원, 그리고 대변에는 보통예금 금액은 20만 원, 그리고 대변에 현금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9월 30일 날짜 변경해 볼게요. 9월 30. 창고에 보관 중인 제품 720만 원이 화재로 인하여 소실되다. 당사는 화재보험에 가입되어 있지 않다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정상적으로 판매를 했다면 대변의 제품 매출이라고 썼지만 정상적인 사유가 아닌 화재로 인해서 소실됐다면 대변의 제품을 직접적으로 감소를 시켜주시고 적요 8번 이렇게 적요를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차변에는 화재, 홍수 등의 재해 등으로 인해 손실이 발생했을 때는 재해 손실이라고 하는 비용 계정 과목으로 이렇게 회계 처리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입력하면 차변의 재해 손실 금액은 720, 대변에는 제품 적요란에 8번 엔터 타계정으로 대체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4번 10월 20일 날짜 변경할게요. 상록에 판매한 제품을 화물차로 발송하면서 운임비 25만 원을 현금으로 지급하고 운송장을 발급받다. 판매를 하면서 발생한 운임비는 운반비라고 계정 과목 처리해 주셔야 되고, 구입을 하면서 발생한 운반비는 상품 해당하는 자산의 계정 과목에 추가해 주셔야 되겠죠. 지금은 판매 관련된 비용이니 운반비라고 하는 800번대의 판관비로 처리를 해주시고 대변에는 현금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네요.
차변에 운반비, 운반비 800번대, 금액은 25만 원, 대변에는 현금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5월 11월 8일 날짜 변경할게요. 11월 8일 보유하고 있던 자기 주식 중 300주를 주당 1,300원에 처분하고 처분대금은 모두 현금으로 수취하다. 처분 전 자기주식 처분이익 계정 잔액은 없는 것으로 하며 하나의 전표로 처리할 것. 이 문제의 키워드는 자기주식을 처분한 거에 대한 회계 처리죠. 우리가 자기주식을 취득했을 때는 차변의 자기주식 그리고 대변의 현금 등 이렇게 쓰게 되고, 자기주식을 처분했을 때는 대변의 자기주식 이렇게 쓰고, 자기주식 금액으로 적는 금액은 자기주식을 취득한 금액에 해당하겠죠. 그래서 300주 곱하기 주당 취득가액 1,500원을 곱해주셔야 되는데 계산해보면 300 곱하기 1,500원 45만 원 자기주식의 금액으로 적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문제에서 주당 1,300원에 처분했다고 하니 현금으로 받았으니 차변의 현금 1,300원 곱하기 300주니까 39만 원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해당 금액의 차이, 차변이 비어있죠? 자기주식, 처분, 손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분개 입력해보면 대변의 자기주식 금액은 45만 원, 차변의 현금 금액은 39만 원, 차변의 자기주식, 처분 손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주의하실 점은 자기주식 처분 손실을 써야 하는데 만약에 반대 계정인 자기주식 처분 이익 계정이 있다면 해당 계정을 먼저 상계 처리를 하고 나머지 금액에 대해서만 자기주식 처분 손실을 써줘야 하는데 문제에서 자기주식 처분 이익 계정이 없다고 하니 자기주식 처분 손실로 사용한 점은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되겠죠. 6번 12월 26일 날짜 변경해 볼게요. 연말 불우이웃돕기 성금으로 현금 300만 원을 지급하였다. 자, 이렇게 불우이웃돕기는 기부금이겠죠. 차변의 기부금, 대변의 현금 분개하시면 되겠네요. 입력해보면 차변의 기부금, 금액은 300, 대변에는 현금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3번 문제는 메인 매출전표 입력 메뉴로 가셔야 되겠죠. 메인 매출전표 입력 메뉴로 가셔서 날짜 변경해 주시고 8월 25일 먼저 볼게요. 8월 25일 문제에서 영업부 거래처인 맘모스물산 사업장 확장 이전을 축하하기 위해 화환을 구입하고 계산서를 발급받았다. 그러면 구입을 했으니 매입 코드를 보시면 되고 여기에서 계산서이니 면세라고 53 면세 코드를 써주셔야 되겠죠. 만약에 전자계산서가 아니라 전자세금계산서이면 그때는 54 불공으로 써주셔야 하는데 계산서 즉 면세 품목이기 때문에 애초에 공제받을 매입세액이 없죠. 그래서 증빙을 보시고 계산서 면세구나 이렇게 53 면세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공급가액은 20만 원이죠. 거래처는 남동 꽃도매시장. 전자니까 1번요. 분개는 혼합으로 하신 다음 원재료 구입이 아니라 영업부 거래처를 위해 사용한 금액이니 기업 업무 추진비 800번대로 입력해 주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대변에는 현금으로 구입했으니 현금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2번 9월 5일 날짜 변경해 볼게요. 9월 5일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받았는데 그러면 매입을 하고 전자세금계산서를 받아서 50일 과세인가 하고 보니 매입한 항목이 토지의 취득으로 발생한 중개수수료, 즉 토지의 자본적 지출 관련 비용이죠. 그렇기 때문에 54 불공, 불공제 사유로 54 불공 코드 입력해 주시면 되고 수수료는 부가세 포함 550이니 공급가액에 500만 원 입력해 주시고 그 다음 한화공인중개법인, 그 다음 전자니까 1번요. 불공제 사유는 6번의 토지의 자본적 지출 관련 입력해 주시고 한번 혼합으로 하신 다음 차변의 원재료가 아니라 토지 취득과 관련된 비용이니 토지 가격에 포함을 시켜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대변의 금액은 보통예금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3번 11월 15일 날짜 변경할게요. 제품을 판매하고 현금 영수증을 발급했다. 그러면 판매니까 매출 코드에 현금 영수증이니 현과 또는 현면인데 부가가치세가 있기 때문에 현과 코드 22 현과 코드로 해주셔야 되겠죠. 부가세 포함된 금액인 96만 8천 원을 입력하면 코드 번호가 나눠지고 거래처는 이영수, 그리고 분개는 1번 현금으로 해주신 다음 제품 판매한 게 맞으니 이렇게 분개가 나오도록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4번 11월 19일 날짜 변경해 볼게요. 차량 운반구를 처분하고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했죠. 그러면 판매 처분하고 전자세금계산서 11번 과세네요. 금액은 처분한 금액을 적어주셔야 되겠죠. 1250만 원. 거래처는 연기실업. 전자니까 1번, 분개는 혼합으로 해주신 다음 유형자산 처분 관련해서 입력할 때는 항상 순서대로 첫 번째 대변에 해당하는 유형자산 취득원가로 지워주고 차량 운반구 5천만 원 적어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감가상각 누계액 차변에 지워주셔야 되겠죠. 감누액. 그리고 세 번째는 받은 돈, 여기에서는 보통예금 계좌로 들어왔다고 하니 보통예금 이렇게 쓰신 다음 차변 대변 금액 비교해서 유형자산 처분 이익 또는 손실 적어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대변에 있는 계정 과목 먼저 차량 운반구로 변경해 주시고 금액은 취득원가인 5천만 원 입력해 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차량 운반구의 감가상각 누계액은 코드번호 플러스 1번이기 때문에 208번 차량 운반구, 209번은 차량 운반구에 대한 감가상각 누계액. 자, 금액은 3,500만 원이죠. 그 다음에 차변에 받을 돈을 적어주시면 되는데 보통예금 계좌로 이렇게 받았으니 보통예금이라고 쓰시고 주의하셔야 할 게 여기에 나와 있는 1,250만 원이 처분을 한 금액이지만 실제로 돈으로 받아야 되는 금액은 10% 부가가치세를 포함한 금액을 받아주셔야 되겠죠. 즉 1,250 더하기 125만 원을 장부에 보통예금으로 받았다라고 적어주셔야 합니다. 이 부분 주의해 주시고 그러면 금액을 계산해 보면 1,250만 원 더하기 125만 원 하면 금액이 1,375만 원이 되겠죠. 이렇게 쓰시고 나서 차변 대변 금액 비교해보니 차변이 비어있는데 그렇다면 유형자산 처분 손실 계정 과목으로 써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유형자산 처분 분개를 하실 때는 내가 받을 자산의 증가 금액을 쓰실 때 해당하는 처분가액 플러스 부가가치세까지 포함시켜서 적어주시는 거 꼭 기억해 주실게요. 5번 12월 6일 날짜 바꿔보겠습니다. 12월 6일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받았죠. 구입을 하고 발급을 받았는데 전자세금계산서니까 50일 과세 입력하시고 공급가액은 250만 원, 그리고 코드는 하우스랜드, 전자니까 1번요. 분개는 혼합으로 한 다음 생산부의 11월분 임차료를 납부한 거니 차변의 원재료가 아니라 임차료, 그리고 500번대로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 대변에 해당하는 금액은 전부 다 외상으로 했다라고 증빙이 나와 있으니 미지급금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12월 11일 날짜 변경할게요. 구매 확인서에 의하여 납품하고 영세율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했다. 자, 그러면 납품 매출했고 영세율이니까 12 영세 코드 입력해 주시면 되겠죠. 금액은 1,100만 원, 그리고 거래처는 아카디 상사, 전자니까 1번요. 영세율 구분은 구매 확인서에 의한 재화니까 3번으로 입력해 주시고 분개는 3번 혼합으로 해주신 다음에 대금 중 700은 외상으로 했다라고 하니 차변의 외상 매출금이 되겠네요. 외상 매출금 700. 그리고 나머지는 어음을 받았으니 차변에 받을 어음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4번은 입력된 자료를 수정하는 문제이죠. 자, 1번 같은 경우는 부가가치세와 관련이 없는 거래이기 때문에 일반 전표 입력에 날짜 8월 31일 이렇게 치고 해당하는 분개 수정해 주시면 되겠죠. 문제를 보면 현대전자로부터 차입한 운영자금에 대한 이자 비용 50만 원 중 원천징수세액 13만 7,500원을 제외하고 보통예금 계좌에서 이체한 금액인 36만 2,500원에 대해서만 회계 처리하였으며 확인되었다. 올바른 회계 처리를 하세요. 자, 올바른 회계 처리를 하게 되면 지금 이자 비용이 50만 원이니 차변의 이자 비용 50만 원, 그리고 원천징수한 금액에 대해서는 예수금이라고 하는 계정 과목 쓰셔야 되겠죠. 예수금 13만 7,500원. 나머지 금액은 보통예금 계좌에서 이체했으니 보통예금 36만 2,500원. 이렇게 분개를 해야 하는데 실제로 이 36만 2,500원만 이자 비용으로 처리를 해버렸네요. 그러면 수정해보면 이자 비용 금액 차변에 있는 금액을 50만 원으로 수정해 주시고 대변, 예수금 이렇게 추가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2번 문제는 직수출 관련해서 입력된 내용이기 때문에 메인 매출 전표에 입력이 되어 있겠죠. 메인 매출 전표에 들어가서 날짜 10월 2일 이렇게 들어가신 다음 수출 코드로 입력이 되어 있는데 문제를 읽어보니 제품 매출액 3,000달러를 달러당 1,200원으로 환산하여 계상하였으나 검토 결과 선적일 당시 기준 환율이 1,250원으로 확인되었다. 그러면 올바른 금액으로 다시 장부의 금액을 바꿔주셔야 되겠죠. 올바른 금액을 계산해보면 3,000 곱하기 1,250원 계산하면 3,000 곱하기 1,250, 375만 원으로 입력을 해주셔야 되겠네요. 그런데 360만 원으로 잘못 입력되어 있죠. 금액을 바꿔줄게요. 375만 원 이렇게 수정을 해주시게 되면 분개에도 금액이 정상적으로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5번은 결산 문제이죠. 수동과 자동 먼저 나눠볼게요. 자동은 기말재고액, 대손충당금, 감가상각비, 퇴직급여 충당부채, 그리고 법인세 비용 이 다섯 가지 제외하고는 전부 다 수동이죠. 1번은 수동, 2번도 수동, 3번은 자동이네요.
수동결산은 일반전표 입력 12월 31일에 차변대변 입력하시면 되겠죠. 1번 문제 먼저 볼게요. 소모품 구입 시 전액 소모품 자산으로 처리를 하고 결산 시 사용분을 비용으로 계상해오고 있다. 결산 시 영업부로부터 미사용분인 소모품 100만 원으로 통보를 받았다. 조회를 해서 처리를 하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자, 그러면 분개를 생각해보면 구입했을 때 차변의 소모품 그리고 대변의 현금 등 이렇게 쓰는 상황인데 우리는 지금 기말 결산의 분개를 어떻게 해야 하냐. 소모품 중에 사용한 부분에 대해서는 대변의 소모품 이렇게 장부에 적어서 소모품을 감소시켜주고 차변에는 소모품 B라고 하는 비용으로 처리를 해 주셔야 되겠죠. 영업부서니까 판관비로 처리를 하시면 되겠네요. 지금은 처음에 구입했던 금액이 얼마인지를 문제에서 알려주지 않았으니 우리는 합계잔액 시산표로 가셔서 날짜를 12월 31일 치고 소모품으로 처리되어 있는 금액이 얼마인지 보셔야 되겠죠. 금액은 250만 원이라고 장부에 적혀져 있네요. 그런데 250만 원 중에 미사용한 부분은 100만 원이 있으니 100만 원을 남겨놓고 나머지를 다 비용으로 바꿔주셔야 되는 거겠죠. 즉 150만 원을 소모품에서 감소를 시켜주셔야 장부에는 100만 원만 남게 되겠네요. 이 금액을 확인하시고 난 다음에 다시 일반 전표로 가셔서 입력을 하면 차변의 소모품 B는 800번대로 쓰셔야 되겠죠. 금액은 150, 대변에는 소모품 이렇게 회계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12월 11일 실제 현금 보유액이 장부상 현금보다 57만 원이 많아서 현금과 부족으로 처리하였던 바 결산일에 34만 원은 선수금으로 밝혀졌으나 23만 원은 원인을 알 수가 없다. 그러면 12월 11일에 분개를 어떻게 했는지 확인을 해보니 차변의 현금, 대변의 현금 과부족 이렇게 처리를 해놨죠. 그럼 결산일 기준으로는 저 현금 과부족을 없애줘야 하니 차변의 현금 과부족 금액은 57만 원 이렇게 해서 전부 다 지워주시고, 그리고 대변에는 34만 원에 대한 원인은 밝혀졌죠. 선수금을 받았는데 장부에 안 적은 거니 대변에 선수금이라고 써서 올바르게 회계 처리를 해주시고 건영상사 거래처까지 입력해 주셔야 되겠죠. 34만 원. 나머지 금액에 대해서는 원인을 알 수 없을 때는 그래도 현금 과부족 계정 과목은 지우고 잡이익 또는 잡손실로 회계 처리를 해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은 대변자리 수익자리니 잡이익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네요. 입력 한번 해보면 12월 31일자에 다시 차변의 현금 과부족 계정 과목 금액은 57만 원, 대변에는 선수금, 선수금은 거래처, 건영, 상사 금액은 34만 원, 나머지는 잡이익 이렇게 회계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3번 퇴직급여 충당부채는 결산자료 입력 메뉴로 들어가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1월부터 12월까지 친 다음 퇴직급여 충당부채 문제가 주어졌을 때는 입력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퇴직급여 추계액 금액만 주어졌다면 우리는 위쪽에 있는 퇴직 충당 아이콘을 클릭해서 퇴직급여 추계액 란에 500번대 제조 관련된 퇴직급여와 800번대 영업 관련 퇴직급여로 나눠서 추계액만 입력하시면 자동으로 추가 설정액이 계산되게 해서 입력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문제에 있는 기초금액 기초금액은 여기에 있는 금액이죠. 그리고 기중 사용금액, 당기 감소한 금액이죠. 이와 같이 문제에서 주어진 자료와 프로그램에 입력되어 있는 금액이 다르다면 문제에서 주어진 자료로 입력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 퇴직 충당 창을 활용할 수 없고 직접적으로 추가로 설정하는 금액을 계산해서 500번대 퇴직급여 전입액은 여기에다가, 그리고 800번대 퇴직급여 전입액은 여기에 금액을 직접 입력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러면 주어진 자료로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우리는 최종적으로 퇴직급여 충당부채를 퇴직급여 추계액만큼 맞춰서 딱 맞춰서 보고를 해야 하는데, 기초에 있는 금액이 이 금액이고 기중에 사용된, 즉 기중에 퇴직급여 충당부채가 감소한 금액이 이 금액이니 2,500에서 800만 원을 빼면 당기에 설정해야 되는 금액, 즉 1,300만 원이 나오죠. 즉 여기 나와 있는 당기 설정액 금액을 해당하는 위치에 잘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위에 있는 500번대 퇴직급여 전입액에는 여기 나와 있는 제조 생산부의 금액, 즉 1,500만 원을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 밑에 있는 800번대 퇴직급여 전입액 란에는 1,300만 원 이렇게 입력을 해주신 다음 전표 추가를 누르고 예를 눌러주시면 3번 문제까지 정답으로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퇴직급여 추계액만 주면 퇴직충당 창을 활용해서, 추가 설정액을 주면 이렇게 퇴직급여 전입액 칸에 입력해서 문제를 풀 수 있는 점 기억해 주세요. 6번은 장부조회 문제죠. 1번 4월에 롯데카드 사용금액은 얼마인가? 자, 이렇게 카드의 명칭, 즉 거래처가 나왔기 때문에 거래처 원장으로 들어가 주셔야 합니다. 거래처 원장에 들어가서 4월 동안이니까 4월 1일 그리고 4월 말일 검색하시고, 카드 사용 금액을 미지급금으로 계상했다고 하니 계정 과목은 미지급금 검색해 주신 다음 거래처는 롯데카드, 이렇게 롯데카드 입력해 주시면 되겠죠. 자, 여기에서 해당하는 기간 동안에 발생을 했다면 미지급금은 부채니까 발생하면 대변의 금액이 적히겠죠. 그래서 대변에 적혀 있는 금액 20만 원, 이 문제에서 물어보는 답이 되겠네요. 2번 5월 한 달 동안 판매비와 관리비 총 지출 금액. 자, 판매비와 관리비라고 하는 분류를 물어봤으니 일개표, 월개표로 들어가셔서 날짜를 5월부터 5월 말일까지 밑으로 내려서 여기에 있는 판매비와 관리비에 발생한 총 금액이니 이 금액이 되겠죠. 795만 7,200원이 되겠네요. 3번 일기 부가세 확정신고 기간에 전자세금계산서 발급분 중 주민등록번호 발급분의 공급가액. 자, 이렇게 세금계산서 관련 세부 내용을 물어보면 부가가치 탭에 세금계산서 합계표로 들어가 주셔야 하는데요. 세금계산서 합계표로 들어가 주시고 날짜를 4 엔터, 6 엔터. 그리고 문제에서 발급한 부분이라고 하니 발급하면 매출, 판매를 하면서 발급을 했겠죠. 그래서 매출 탭 확인해 주시면 이 위쪽에서 세금계산서 주민등록번호 발급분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주민등록번호 발급분은 여기에 나와 있는 이 금액이 되겠죠. 그래서 공급가액을 물어봤으니 500만 원이 답이 되겠네요. 500만 원. 자, 이렇게 6번의 답들을 찾으셨다면 우리 실제 수업용 프로그램에는 왼쪽 하단에 이론 문제 답안 작성이라고 하는 아이콘이 있는데 그걸 클릭해서 6번의 답들을 입력해 주셔야 정상적으로 답안 처리가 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 104회 기출문제 풀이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다음 강의에서 뵐게요. 안녕.